지금 제가 그 포토그래픽 리딩을 통해서 노래도 만들게 되고, 그리고 제가 그림도 그리게 되었습니다. 제가 성경을 하루에 1독 정도 하는데요. 오늘 성경 1독 하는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이여, 내 마음을 정하고 정하였으니 내가 주님을 찬양하리로다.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. 이게 저에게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어요. 내 마음을 정하고 정해야 한다라는 거 굉장히 들어왔고, 저는 이 훈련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양 페이지가 한꺼번에 보이거든요. 디테일하게 제가 빠르게 다 이해하진 않지만 이걸 너무 많이 읽었기 때문에 이거 보면 이게 어떤 내용인지 다 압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필요한 어떤 한두 줄에 혹은 여러 한 열 몇 줄 정도는 내 머릿속에 각인이 되면서 좌뇌적으로도 이해가 가고 우뇌적으로는 다 각인이 되어 있겠죠. 그래서 어떤 성경 자체가 제 몸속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것을 그렇지 하고 그것이 저의 삶을 무의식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어떤 요소가 됩니다. 다시 지금 이제 두 권 더 남아서 두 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떠셨나요? 책을 저렇게 읽어서 이해가 돼? 여러분, 우리의 우뇌는 책을 눈으로 이렇게 보면 다 장기기억으로 바로 저장됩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사람의 얼굴을 딱 보면 딱 돌아섰을 때 그 사람 얼굴이 좀 이렇게 기억이 나죠. 근데 내일 만났어요. 어제 봤던 사람이구나 기억나요? 안 나요? 기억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지로 본 것은 우리의 우뇌적인 우측 뇌에서 담당하는데 장기 기억으로 바로 저장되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선생님이 성계숙 선생님이라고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얼굴이 그대로 기억이 나거든요. 자, 그러면 지금 벌써 40년이 넘게 지났는데 거의 40년 넘게 지나도 그 얼굴이 잊혀지지를 않는단 말이죠. 특별히 제가 그 얼굴을 외우지 않아도. 그게 우뇌가 가지고 있는 역량과 특징입니다. 그래서 보자마자 장기기억으로 저장되는데 좌뇌는 이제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에 따라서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반복해주지 않으면 이제 기억할 수가 없죠. 우리가 의식 수준에서. 그래서 우리가 활자도 동일하게 이미지처럼 사진 찍듯이 보는 것이 photographic reading입니다. 활자도 이미지처럼 보게 되면요, 그 활자가 우리 마음에 깊이 들어오고, 그 중에서 처음에 훈련을 하면 처음엔 단어밖에 인식이 안 됩니다. 좌뇌적인 인식이에요. 그러나 그걸 계속 훈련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한 줄이 보이고, 두 줄이 보이고 세 줄이 보이고 반 페이지가 보이고 한 페이지가 보입니다. 여러분 율곡 2 아시죠? 율곡 2가 그 당시에 9번 장원급제를 한 사람이에요. 9번 장원급제를 했다라는 것은 지금으로 따지면 서울대 수석 입학 수석 졸업, 하버드 수석 입학 수석 졸업, 뭐 행정고시, 사법고시, 외무고시 수석 합격, 요 정도의 수준입니다. 율곡 2가 뭐라고 문헌에 나와 있냐면 나도 한눈에 10줄을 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일목십행이라고 하지요. 여기 보이는 그 책에 보면은 그 얘기가 나와요. 율곡이 성혼에게 묻습니다. 형님은 한 번에 몇 줄을 보십니까? 그랬더니, 나는 한 7, 8줄 정도 본다. 그랬더니, 아, 저도 한 10여 줄 정도밖에 못 봅니다. 제 주변에는 한눈에 더 많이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천재들은 원래 책을 그렇게 한눈에 본다. 사진을 찍듯이. 그러니까 에디슨도 디트로이트 도서관에 50만 권의 책을 다 읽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천재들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영재교육연구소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. 그런데 제가 아주 우연한 기회에 두뇌와 두뇌 개발에 대한 책과 독서에 대한 책을 읽다가 일반인도 그것을 훈련하면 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? 훈련을 하기 시작했죠. 그리고 속독도 막 여기저기 가서 배우기도 하고, 그러면서 제가 5년 동안 제가 이 부분을 체계화시켜서 제가 회원들에게 그대로 가르쳐 보니까 회원들도 photographic reading이 되는 거예요. 특별히 초등학생들이 더 제일 잘 됩니다. 왜냐면 뇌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. 뭐 어른들은 안 되느냐? 어른들은 충분히 훈련을 통해서 할 수 있지만 속도는 더 느립니다. 습관이 잘 안 바뀌어요. 그러나 가능하다. 왜냐하면 저도 50대가 넘어서 이걸 시작했기 때문에. 50대가 넘었다고 하니까 조금 놀라우신가요? 저는 이제 50살이 넘었습니다. 그때 처음 시작했고, 지금 제가 그 photographic reading을 통해서 노래도 만들게 되고 작사, 작곡도 하게 되고 정식으로 음원이 출시돼 있습니다.
부족한 자 신뢰하여 사명 맡기신 주님 믿을 만한
사랑은 사명 딱 치시면 나와요. 어느 사명자의 고백은 작사, 작곡했고요. 그리고 천국을 살리라, 천년을 한결같이, 요거는 5월 달에 새 앨범이 출시가 됩니다. 제가 작사하고 우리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민호기 목사님이 작곡을 하셨어요. 그리고 제가 그림도 그리게 되었습니다. 요 뒤에 보이는 요 그림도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. 요렇게. 그 외에 이제 여러 그림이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의 두뇌는 무한하다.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두뇌는 무한하다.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인간이면 만물의 영장이라는 말을 하잖아요. 우리는 유일하게 문화가 있고 언어가 있고 도구를 사용하죠. 유일한 건 아니죠. 도구 사용은 원숭이도 도구를 사용하니까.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만물의 영장으로서 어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뇌에 있기 때문에 두뇌의 능력은 무한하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